안녕하세요. 익투스 커뮤니티의 강현규 선교사입니다. 오늘은 뉴시티 교리문답 9번째 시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에서 3계명 내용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질문과 답변입니다. 하나님은 첫째, 둘째, 셋째 계명에서 무엇을 명하십니까? 여러분 십계명 잘 아시나요? 첫째, 둘째, 셋째 계명 무슨 내용이죠? 자, 정리해서 이렇게 답을 내볼게요. 하나님은 첫째로 우리에게 하나님이 참되시고 살아계신 유일한 하나님임을 알고 신뢰하라 명하셨습니다. 그쵸? 하나님을 바로 알고 하나님을 바로 믿으라라는 거죠. 둘째로 모든 우상을 피하고 하나님을 그릇되게 경배하지 말라고 명하셨습니다. 우상들을 피하고 우상을 만들지 말고 하나님만 섬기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죠. 셋째로 하나님의 이름을 경외하고 높이며 그분의 말씀과 사역도 높이라고 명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경외하다. 이건 조금 설명이 필요할 것 같아요. 뒤에 가서 좀 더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죠. 자, 말씀을 읽고 내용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신명기 6장 13절에서 14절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를 섬기며 그의 이름으로 맹세할 것이니라. 너희는 다른 신들 곧 네 사면에 있는 백성의 신들을 따르지 말라. 여러분, 지난 시간에 우리가 십계명 서문에 대해서 다뤘죠. 하나님은 이미 애굽에서 구원하신 하나님이시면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럼 무슨 얘기예요? 세상과는 다른 모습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에 대한 룰을 주신 거죠. 그렇죠? 자, 그럼 우리의 룰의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만 예배하는 자라는 거예요. 그런데 실제 우리의 마음은 어떻죠? 세상의 방향들은 어떻습니까? 하나님만 경외하기보다 다른 것들을 섬기고 다른 것들을 쫓아가고 있는 거죠. 이 두 개 사이에서 1계명과 3계명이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있더란 이야기예요. 자, 내가 만든 신. 한번 이 부분을 고민해 보죠. 십계명 1계명에서 3계명은 하나님과 인간관계에 대해서 말합니다. 우리 인간과 인간 사이의 관계가 아니라 하나님을 마주하는 인간의 바른 모습 이런 거죠. 어떻게 해야 하나님을 바로 예배할 수 있을까? 그 이야기예요. 그런데요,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한다라고 말하면서 실제로는 우리 스스로 하나님을 내 편한 대로 생각할 때가 많아요. 내가 유리하게 나에게 일하시는 하나님, 나만 도와주는 하나님, 내 꿈을 실현시켜주는 하나님, 내가 연약할 때는 다 받아주는 하나님. 우리는 그렇게 실은 우리가 편한 대로 하나님을 생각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실은 이런 질문들 많이 받아요. 하나님 도대체 왜 그러시는 거예요?
예, 어찌 보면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범위일 수도 있지만 반대로 우리의 이해로 하나님을 정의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바로 알아가는 것이 우리의 바른 신앙의 길이라는 거죠. 좀 어려운 말 같지만 쉽게 말하면 이거예요. 우리의 생각으로 하나님을 정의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누구신지 말씀하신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바로 알고 하나님께 순종해야 된다라는 거죠. 내 상상으로 하나님을 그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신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는 믿고 받고 예배합니다. 이 얘기를 한다는 거죠. 자, 그런 의미에서 한번 생각해 보죠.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믿는다는 게 무슨 말일까요? 첫째 계명에서 너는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지니라 이렇게 얘기하시죠. 하나님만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기에 합당한 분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당연히 예배는 하나님께 드리죠 라고 말하지만 실제로 우리의 마음을 쏟아내는 것들은 세상의 다른 것들에 훨씬 더 많은 가치를 둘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마음이 오직 하나님께 내어드릴 때, 오직 하나님만 우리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쏟아놓을 때 우리는 진정한 예배가 회복되는 것을 경험할 수 있죠. 둘째로 우상숭배에 대한 계명입니다. 다른 우상의 모양을 만들지 말라. 우리는 우상의 모양을 만든 적이 없어요. 그렇게 생각하기가 쉽죠. 그런데 정말 그럴까요? 여러분, 실제로 우리는 앞서서 말한 하나님이 아닌 다른 사랑하는 것들을 우리 마음에서 만들어낼 때마다 그것이 우리의 삶의 또 다른 우상이 되는 거죠. 마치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세상이 추구하고자 하는 꿈과 명예와 성공을 향해 나아가다 보면 우리는 이미 꿈이라는, 명예라는, 성공이라는 우상을 만들어서 하나님 대신 그것들을 섬기고 절하고 있더라는 이야기죠. 1계명, 2계명을 다 어긴 겁니다. 3계명, 제가 앞에 조금 어려운 부분일 거라고 얘기했는데 3계명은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이렇게 얘기해요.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막 갖다 쓰지는 않아요. 그렇죠? 그런데 하나님의 이름에 먹칠을 하는 경우는 많이 있죠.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하게 높여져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삶을 살 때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에 합당한 삶을 살지 않음으로 인하여서 계명을 어기는 게 되는 거죠. 하나님을 예배한다라는 거는 하나님을 바로 알아야 된다라는 거고요. 그 하나님만 온전히 높여드리는 우리의 중심이 향해야 된다라는 거거든요. 유일하신 하나님만 예배하는 것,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믿는 것, 1에서 3계명은 그 부분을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이야기예요. 실은 1계명부터 하나씩 하나씩 찬찬히 보면 참 좋을 것 같아요. 하지만 1계명부터 3계명의 전체적인 이야기를 이렇게 정리를 해보죠.
내가 만든 신, 우리는 이 부분을 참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나의 하나님이라는 고백 가운데 우리는 스스로의 생각으로 하나님을 평가할 때가 많습니다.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하시는 하나님. 그렇죠. 다 맞는 말이에요. 하지만 내 주관적으로 하나님을 해석하면서부터 문제가 생기는 게 뭐냐면 내가 편리한 대로 하나님을 해석할 수 있게 되더라는 거죠. 절대 그러면 안 됩니다. 왜요? 우리가 우리의 생각대로 하나님을 평가하다 보면 하나님을 잘못 이해할 때가 많다라는 거죠. 연인 사이에서도 난 너가 그런 줄 알았어 라고 말을 하면서 싸움이 되잖아요. 왜요? 실제로는 그렇지 않거든요. 상대방의 말을 잘 들어야 상대방이 어떤 사람인지 알 수 있습니다. 내 마음대로 평가하는 건 옳지 않아요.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바로 알아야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바로 알기 위해서는 계시의 말씀인 성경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이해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바로 알고 이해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법을 찾아가게 되는 거죠. 1에서 3계명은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이 향하는 우상을 쫓아가지 않고 하나님께 그 마음을 맞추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예배자로 살아가라는 계명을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살펴본다면 첫째, 둘째, 셋째 계명은 우리의 신앙의 가장 중요한 근본적인 요소를 다룹니다. 어떤 거요? 나의 마음, 나의 열망, 나의 어떠한 그 욕심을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는 시선을 회복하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예배자로 섭니다. 이런 계명이 포함되는 거죠. 자, 그 답을 읽어볼까요? 하나님은 첫째로 우리에게 하나님이 참되시고 살아계신 유일한 하나님임을 알고 신뢰하라 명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알고 신뢰하라 명하셨어요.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을 통해서요. 둘째로 모든 우상을 피하고 하나님을 그릇되게 경배하지 말라고 명하셨습니다. 내 멋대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도 아니고 내가 좋아하는 것들을 하나님보다 우선시하는 것도 아니고 오직 하나님만 온전히 경배하는 거죠. 셋째로 하나님의 이름을 경외하고 높이며 그분의 말씀과 사역도 높이라고 명하셨습니다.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이름이 높임을 받으시는 것, 그것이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온전한 관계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이겠죠. 자, 여러분 이 오늘 정리한 첫째, 둘째, 셋째 계명 가운데 우리 신앙의 원리를 잘 파악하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은 내 마음대로 정의하는 게 아니라 뭐라고요? 말씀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됩니다. 말씀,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삶을 하나님께 내어드리는 것입니다. 나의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대로 사랑을 고백하고 예배하는 사람들, 그러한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감사합니다.